한 원. 하나 사야겠다.
이거 진짜 귀엽지 않냐?
너무 귀여워. 얼마야? 어? 얼마야?
아, 만 이천 원.
네.
원래 인형, 인형, 이 정도 하지?
그래? 그럼 이거 하나. 이거 어때?
어.
아, 배지랑 같이 있네. 어머, 하나 샀어.
어, 이거 하나 나온 거네.
오케이, 이거 하나 산다. 아, 이거밖에 없구나, 화면이. 이런 것도 있다.
귀엽다. 원래 하나는 많이 없지.
맞아. 와, 너무 귀엽다, 주술사. 우와, 우와.
너무 귀엽지 않아? 귀엽다.
미쳤다. 이거 얼마야? 와, 어, 싼데? 이런 것도 귀엽네. 귀엽네.
그거 없나 보네.
매물이 그렇게 많지는 않네. 다들 사가셨네. 우와, 뭐야? 우와.
이게 원래 굿즈 살 때도 타이밍 잘 맞춰줘야 돼.
아, 맞아, 맞아. 새로운 거 나왔다 했는데?
아, 이거는 따로 받아가는 거네.
아, 아니, 어머, 어머.
왜였어? 옛날에 샀었는데.
귀엽네. 어, 이 노래 좋은데.
이거 그때 그거 이거 내가 살려면 안 산 게 이건가?
네? 야, 뭐가 많아지지. 요즘 체인소맨 <laughs> 식어가지고, 어, 많이 식었어.
아, 그래. 하긴, 나와야.
맞아. 우와, 이건 뭐야? 진짜 많다.
아, 거기서 지금 케이아이 카페 하는 거 같던데.
어, 맞아, 맞아. 한다 했어. 내가 보내줬잖아.
어, 이거 카드, 여기? 사라질까?
언니 그때 이거 하다가,
아니야, 아니, 하나 사야겠다. 하나 사야겠나요? 사야겠어, 사야겠어. 귀엽다. 뭐하지? 뭐하지? 그때 이 카드나 이거다.
천 원이 너무 없어서 아쉽다. 나갔다 들어가면
고민돼.
요즘 원래 나왔었나?
이거 처음 봐. 귀엽네. 처음 보는 거 사야 할 것 같긴 한데.
인형도 사네.
아니야, 참았다가 갔는데 더 좋은 거 귀여워.
어, 뭐야?
그지?
우와, 리브이 컬렉션이네.
진짜.
어, 원피스 이것도 있네. 안 봤지만.
짱구지.
짱구?
이거 근데 풀 세트로 해야 되니까.
귀엽다. 어, 맞아.
아, 삐약도 있네. 카이도.
케이아이. 어, 케이아이 또 있네.
대박이다.
얼마요?
사천 원. 아까 전에
어, 맞아. 이거 새로 나왔다고 했어.
귀엽긴 한데, 아, 옛날에 뭐, 그 좀 귀엽게 생긴 거 하나 있었잖아.
차키?
아니,
차키 아니야? 나 이거다, 이거다. 아, 개 이쁜데?
그냥 하나.
헐. 너무, 어, 아, 왜 할 수가 없다.
아, 하나.
싸겠다. Oh my god. 사야지, 사야지. 미치게 하나?
어, 너 미치게 했고, 그다음에,
나도 미치게 하나 할래. 이거 두 개.
다시 좋아.
또 있나? 음, 이렇게 있네.
그래, 이런 걸 사줘야 된다 또.
그러니까 쓰리네 다 전체가.
음, 괜찮네.
여기가 쓰리야. 원래 여기 갇혀 있었는데.
짠. 얼마나 많고 렉이야.
아, 하츠쿠, 하츠맨, 얘네들 인기 많잖아.
아, 노래 노래.
엄마, 지금
원피스 이쁘다.
응.
초파 너무 좋아.
나 타고 좋아해.
안녕.
와, 미쳤다.
아,
멋있네.
이 살짝, 아, 아, 이거 있다. 핸들 있어.
어, 나 이거 있잖아.
아니야.
나 있죠.
이쪽이 살짝 더 네 취향이야. 귀엽다.
나 귀엽네.
포켓몬을 짱 좋아한단 말이야.
귀엽다.
짱 짱 귀엽네.
귀엽네.
이건 하나 사면 할 것 같아, 진짜.
귀여워. 어, 이런 것도 귀엽네. 짱구, 필통도 사네. 어, 코난이다. 어, 이거 새로 나온 거 아니야, 이거?
코난. 맞아. 근데 이런 거 한참 들었었던 것 같은데.
상품가? 아, 이쁘다. 사천오백 원이야.
이런 건 구린데.
음, 맞아. 슈가슈가랑 그런 건 없네, 완전.
원해요.
마실? 음. 어, 뭐야, 이거. 자, 누구야? 그 청년이야.
뭐, 이밖에 없어.
가나가. 어, 원피스! 이것도 있었는데? 아, 다 뽑아. 오히려 좋아.
뭐 이런 좋아.
에이그,
이거
여기서 한번 봐봐. 여기서. 여기서.
아니야, 맞아.
아, 나, 나 혼자 해?
네 개인가? 어.
어, 아, 이거. 뒤에.
방향 잘 맞춰서. 이렇게야?
그거 다 넣고 하는 거지. 처음 해봐.
어, 나 짱티나.
응?
문이야. 안 보여.
하나. 약간, 좋아요. 빨간색이어서 티가 나더라고.
오, 너도 식빵 갖고 싶었냐?
나는, 아, 잠깐만, 난 이 문.
아, 나, 너 식빵 아니잖아.
아, 그래? 아, 아이씨. 아, 이거 좀 아쉽다.
문,
응? 그리고, 어디로 해야 되나? 이거 하자. 아, 아, 오!
뭐, 뭐. 어. 음, 너 좋아하는 거 아니야?
<laughs> 맞아, 맞아.
이 이름 뭐더라?
피자.
음,
<laughs> 성공적이군.
성공적이구나, 일단. 아, 미치기 너무 예쁜데?
너 잘하는데? 그치? 나 너무 잘한다. 아, 얘네 다 나왔어.
아, 이뻐? 괜찮네.
다 나왔어.
아, 이뻐. 아, 근데 미치기가 짱이긴 하다.
이, 응, 이렇게라네. 아, 이거 와, 부러워.
음, 괜찮은데?
너무 부럽다. 그러니까.
이거 퀄리티가.
부럽다. 퀄리티가 진짜 좋은데?
응.
오. 내가 아니로 아니야?
어, 그니까. 보여줘봐.
어, 근데 좀 퀄리티 있다.
귀엽네, 색깔이가.
어. 시간 되돌리는 거잖아.
음.
오.
괜찮은데? 하나도 괜찮은 것 같아.
싫은데? 응.
나, 우와!
나 드디어!
아이가 나왔네?
나 드디어 나왔어!
와, 지진다. 드디어 나왔네.
진짜, 나 몇 번을 외친지 몰라.
그니까.
마음에 듭니다.
아이씨.
다음, 칼.
네. 그리고, 아!
아, 카네미. 이거 좋아하십니까?
헤헤헤헤. 아니요.
그래요?
죄송해요.
마지막.
렌코쿠는 내가 받았겠다.
아!
어? 아! 그때도, 아.
나, 나 하나 더 살래.
어?
이건 사야 돼. 기다려. 이게 진짜 마지막이야.
사십삼. 이게 얼마지?
하나, 둘.
어? 이게 뭐지?
카나오.
카라오. 오, 예쁘다. 잘 샀네. 아, 그래도 이렇게 딱 하나에 그런 게 있어서 좋네.
팔죠. 음.
아, 이렇게.
아, 미츠리 이거 어떻게 나왔냐? 용이지 뭐. 좀 더.